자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이제 나머지 이제 기능들을 또 한번 해볼 텐데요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리스트 에디터라고 있죠. 자, 이게 뭐냐면은 이 창에 관한 정보들이 나오는 거예요. 일단 이 창이 보시면은 정보들이 나오는데 제가 이렇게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막 이렇게 찍었을 때 이것에 대한 정보가 나오죠. 지금 얘에 대한 정보는 이렇게 지금 표시가 돼 있죠. 얘만큼. 자, 보시면은 길이에 대한 정보. 쉽게 말하면은 얘를 왔다 갔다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. 그러면서 에디팅이 가능한 거죠. 자, 그리고 얘는 어디에 위치했냐? A#2, A#2에 지금 위치하고 있는 애들이 생기죠. 그리고 이렇게 하나하나 클릭을 해보면은 자, 여기만 딱 세 개가 클릭이 되겠죠. 여기 보면은 이렇게 velocity라는 게 조정이 가능해요. velocity는 따로 한 번 더 할 텐데 이제 강약을 나타내는 건데 이렇게 여기서 조정을 할 수도 있어요. 자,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필터인데, 검색 필터인데 내가 노트만 보고 싶다 그러면 이거 나머지 다 꺼주시면은 노트에 대한 정보만 나와요. 아니면은 뭐 피치 밴드라는 개념이 하나 있는데 그 피치 밴드를 제가 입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피치 밴드가 막 이렇게 있어요. 그러면은 피치 밴드라는 정보들이 이렇게 중간중간 섞여 있죠. 근데 피치 밴드는 마음에 드는데 노트에 대한 걸 보고 싶다 그러면은 피치 밴드를 꺼줄게요. 그러면은 피치 밴드에 대한 정보 빼고 노트에 대한 정보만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이게 지금 어느 위치에 있냐, 얘는 자, 첫 번째죠. 얘는 지금 가장 아랫 단위부터 설정을 해줄 수 있어요. 이거를 통해서 그룹을 내는 방법도 있는데 그거는 또 차근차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뭐 마커, 템포 이것도 다 여기 위에 있는 정보들이 나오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 노트패드 굉장히 많이 쓰이는 이제 기능일 텐데 여기서 이제 정보를 입력하는 거예요. 뭐 코드를 입력하셔도 좋고 뭐 C 마이너 갔다가 뭐 F 마이너 갔다가 뭐 이런 식으로 뭐 입력을 하셔도 좋고, 아니면 가사, 정보, 아니면 지금까지 곡에 대한 뭐 수정 방안 이런 것들을 쭉 써서 이제 보여지도록 하는 게 이제 이 노트패드예요. 가장 진짜 많이 쓰이는 기능 중에 하나죠. 자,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우리가 되게 많이 사용할 이제 애플룹인데, 이 애플룹 같은 경우는 얘는 기본적으로 애플에서 제공하는 loop들이에요. 자, 그래서 이것도 필터예요. 드럼에 대한 결과를 보여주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악기, 그 다음에 뭐 장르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되죠. 그래서 드럼에 대한 거, 베이스에 대한 거. 그 다음에 보시면은 초록색이 있고 이렇게 파란색이 있는데, 초록색 같은 경우는 이제 끌어서 사용하시면 돼요. 자, 초록색은 미디로 표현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웨이브 파형이에요. 근데 보시면은 딱딱 맞죠? 지금 120. 근데 여기에 템포 120 정도 돼 있죠. 근데 여기 지금 90이라고 돼 있는 거를 갖고 오시면은 약간 깨질 수가 있어요. 왜냐면은 얘는 원래 90에 딱 맞게 돼 있는 애니까. 그죠? 음질이 좀 깨지죠. 그럴 때는 미디로 돼 있는 이 초록색으로 돼 있는 거를 좀 이용하셔도 좋겠죠. 그래서 때에 따라서 뭐 미디로 들어보시고 여기에서 드래그 하신 다음에 만약에 코드가 좀 다르다 그러면은 얘네를 전체 선택해서 이제 Alt를 누른 다음에 좀 이런 식으로 바꿔서 사용할 수도 있는 거죠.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내릴 수도 있는 거고요. 아니면은 미디로 돼 있으니까 이렇게 하나하나 바꿔주셔도 되겠죠. 이런 식으로 예, 그렇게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. 예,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